안녕하세요. 서암티비 서암철학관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국위 선양을 하고 있는 BTS 지민의 사주를 간략하게 감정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우리 인간 생활에서 건강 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건강해야만이 우리가 모든 것을 얻을 수도 있고 누릴 수도 있고 또 주변의 가족이라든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건강을 첫 번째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을에 출생하였으나 물이 마를 때라서 신장, 방광, 생식기가 약하고 간과 담도 약하게 타고났습니다. 특히 몸의 열기가 강해서 염증성 질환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염증이 만병의 원인이 되니 좌신장의 정수를 강화하여 몸의 열기를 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몸의 음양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건강하게 오랫동안 가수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 간담의 기능이 약한 것도 있으나 육체적인 콤플렉스 부분이 사주에 있어서 건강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격. 성격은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개성이 있고, 그 다음에 눈을 뜨면 또 나타나는 성격이 있고, 세 번째는 행동으로 하는 보여주는 그러한 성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성격이 아니고 세 가지 성격으로 크게 분류가 되는데, 또 오행에 따라서 음령에 따라서 또 나타난 성격이 또 있겠죠. 그러면 한 5가지 이상의 성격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첫 번째로는 이제 개성. 상냥하고 다정하여 사람들에게 아이와 같이 깨끗한 느낌을 주는 맑은 마음씨를 가지고 있고, 몸으로 행동으로 하는 것에 있어서 강하게 아주 잘할 수 있는 것이 교육이나 기술이나 운동 중에는 이제 춤도 되고 노래도 되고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에서 활동하는 것이 되겠죠. 또 배우고 가르치는 것에 자신이 있는 그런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눈을 뜨면 나타나는 성격, 이렇게 상대에게 나타내는 성격이라고 봐야 되겠죠.
사람이나 사물의 대상에 감정의 표현을 다양하게 잘하고 나무와 같이 사람들에게 그늘을 주는 다정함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욱해서 화를 내는 것도 있으나 쉽게 꺼지는 것도 있으면서 대상에 따라서는 한 번 뽑은 칼을 호박이라도 찔러야 분이 풀리는 것도 나옵니다. 또 하나는 어디에 가나 적응을 잘하고 친절한 것도 있고 깐깐하게 들이대고 따지는 것도 있는데, 이러한 것은 사업이나 일을 할 때는 열심히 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무조건 따지는 것이 아니라 깐깐하면서 협상도 가능한 합리적인 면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행동하는 성격이죠. 행동하는 성격이라는 것은 생각을 실천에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몸으로 행동하는 것은 무기를 써서 하거나 몸으로 하는 것과 조사하고 연구, 궁리, 머리로 하는 것을 잘하면서 권위적으로 행동하는 것도 나오는데, 권위적인 것이 일하는 것으로 나타나면 국가와 관련된 일을 하는 것도 됩니다.
네 번째는 잠재되어 있는 성격이라고 봐야 되겠죠. 사람들한테 표현을 하지 않고 언젠가는 운에서 올 때, 운에서 올라올 때 그것을 표현을 하게 되겠죠. 보이는 곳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닌 마음속의 성격은 다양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조화를 이루고 이루었다고 봐야 하나 뜨거운 감정의 마음은 약합니다. 즉 강하고 부드럽고 침착하고 냉정하고 중도적인 것이 있으나 겉으로 나타나는 마음은 뜨거운 표현을 하는 반면에 속마음은 차분하거나 냉정하고 침착한 면이 강하다고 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직업의 운. 이리저리 이동하면서 하는 일은 모두 맞습니다. 즉 한 곳에 정착해서 하는 것을 힘들어하고 정기적으로 이동이나 활동하는 것은 좋다고 봐야 합니다. 연예인도 되나 기술로 하는 것, 행정관리, 피부나 포장, 껍질에 관한 것, 생명을 살리거나 죽이는 일, 의료화학의 일, 디자이너, 영상 매체의 일 등등이 맞습니다.
네 번째는 결혼의 운이면서 배우자 운이나 어떤 가정의 운이 되겠어요. 가정을 의미하는 것이 언제든지 바람에 날아갈 수 있으니 부부생활은 주말이나 월말 가끔씩 만나는 부부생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것이 길흉은 아닌데 만약 365일 붙어 살기를 원하는 여자를 만나면 부부생활에 스트레스가 많을 것이고 사업상 바쁘다는 것을 이해하고 가끔씩 만나는 것을 좋게 생각하는 여자와 결혼을 하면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되겠지요. 그러니 궁합을 잘 봐서 결혼을 하시면 됩니다. 결혼해서 부인을 생각하는 기준은 부인을 제자나 자식과 같이 자연스럽게 가볍게 대하는 스타일이고, 또 부인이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를 만나든지 가볍게 대하게 됩니다. 즉 가볍게 대하고 자기보다 모든 것이 아래인 여자가 부인이 됩니다. 제자와 같이 대하는 운이니 편한 여자를 찾다가 보니 본인보다 훨씬 어리게 만나는 것도 됩니다. 만약 가볍게 대하는 것을 싫어하는 여자를 만나면 부부생활에서 스트레스가 많겠지요. 그러니 궁합을 잘 봐서 하면 됩니다.
또 하나는 가정의 운에서 보면 나무가 뿌리가 없는 것과 같아서 언제든지 바람에 넘어지거나 뿌리가 뽑히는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 배우자를 만날 때는 궁합을 잘 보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 가정의 뿌리가 튼튼한 여자를 만나 결혼하면 좋아집니다.
재물의 운. 평생에 현금의 유통이 많은 사주팔자로 현금과 관련이 많은 사주이고 이익의 민감도가 보통 사람보다 많은 것이 특징이고 이익에 따라서 마음이 움직이는 것도 나옵니다. 이익에 따라서 움직이니 돈을 버는 것도 되고 이익에 따라서 움직이니 흉우일 때는 움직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익을 따라갈 때는 운세를 참고하고 움직이면 손해를 줄일 것입니다. 또 하나 특이한 것은 현금의 처분권이 부족하여 자기의 돈을 내 의지와 관련이 없이 지출이 되는 것도 있는데 이것이 고통이 될 수도 있으며 운에서 처분권이 내리면 마음대로 현금을 움직이다가 손해를 보는 것도 보이니 현금 관리는 평생 조심해야 합니다. 이상 방탄소년단의 지민군의 사주를 간략하게 감정하였으나 사람은 누구나 완벽한 사주는 없습니다. 그러니 사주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면서 사는 것이 손해를 줄이는 지혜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암티비 서암철학관을 시청해주신 모두가 대길 대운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